아니?
음, 뭉지야 포스장 줘봐.
됐다. 아, 잠깐만. 어, 됐다. 오빠는 이거 통마이크 좀 꺼줘요.
아, 맞다. 수성조 입장할게요. 수성조, 천희님, 아진님, 샬레티님, 리제님, 김간호사님. 기지 입장이에요. 염소님, 수염님, 요랑이, 사르비아, 썰자님. 나머지 전체 입장하겠습니다.
주신 카이시넬의 이름으로 그를 사수하여!
세 분 더 입장하세요. 그 웨이브 존은 알아서 그 조율하고.
음, 됐다.
아, 내가 형제와 같은 파티야? 죽일 것 같은 느낌
기지조 하트징 쓸게요.
네. 아,
강하게 드는데? <laughs>
웨이브 해고 쓸게요.
택시 타고 온 거야? 건치요? 건치요?
어. 얼마?
달리기는 노아님 제가 달려드릴게요.
예?
해골로 모일게요.
아, 턱, 턱은 안 옮길 거예요.
예, 턱 안 온 거예요.
가, 가란 말이야.
뭐지, 갑자기.
응?
리딩가 아니신 분들, 어, 마이크 좀.
자, 흑염소님 초풍 받고 갈게요. 기지조. 그, 그, 노랑님 달리기 한다는 게 어디 채집하고 나서 달린다는 거예요? 아니면,
일렘 잡고 달리는 거죠?
아, 일님 잡고요?
네.
하긴 여기 달릴 사람이 많구나.
달린 건 뭐 아무나 달려도 되죠.
잠시만요, 이거.
어, 근데 어떤 분 톡이,
천희님.
천희님 같은데?
천희님, 마이크 노이즈 있어요?
음,
오, 시끄럽다.
아, 리딩자, 리딩자신데.
웨이브 강습만 푸시고 나갈게요.
철벽 주시고요.
나갈게요. 거북이 오빠 나와.
자, 기지소 신속 차단 연막 한번 주세요.
벽에 대기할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한번 점사요. 호범님들 철벽 올릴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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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조심해서 팔강하세요.
사 번 점사요.
저 낙사할 뻔했어요.
자, 바로, 가, 바로 갈게요.
오 번 잡고 이동할게요.
예, 예.
벽으로 안 가요. 들어가서 잡을게요. 오 번인데 신속 올릴게요.
예.
한번 점사 좀 해주세요. 거북이 오빠 뒤에 삼 번 어글 좀 먹어줘요.
네.
이거 자꾸 철책 앞에 두 마리 잡아주세요. 저는 못 갈게요.
삼 번 점사요.
웨이브 이동할게요. 이 여기 벽에서 대기해주세요. 거북이 오빠 네임드 한 마리 땡겨줘.
음.
예약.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보고 좀 이따가 맞춰드릴게요.
박배 이 번 잡아주시고.
삼 번부터 점사요. 호범님도 차단 올릴게요. 삼 번, 사 번 점사 해주세요. 사 번 잡아주세요.
오, 쉣.
오, 오빠 죽는다.
생각 썼어.
물량 먹어.
물약 딜이었어. 먹고 있어. 왜 이래, 이거. <laughs>
그대로 잡아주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오 번 잡아주세요.
음.
외부 이동할게요.
차, 차. 자. 문제감이 디디라. 진짜. 네.
잘못된 대상입니다.
힐 좀.
집중할게요. 이십이 분 십육 초 삼진이요.
그러면 저 힐 좀 같이 좀 주세요. 치유가 면제가 딜이래요. 자, 됐어요, 스탑이요?
강습기님 삼진 강습기 준비해주세요.
예.
난 전에 캐를 했었나?
응?
네 마리 남았어요?
뭐?
혹시 다 들려?
자, 기지조 방패 일 번 빼가주세요.
네 번 남았으면은,
몇 마리 남았어요?
스카를. 난 그 완료됐어.
삼진이요. 거북이 오빠 꼭!
기지조 수고하셨어요. <clears throat> 아무나 한번 달려주세요.
벌써 달려요?
예.
음, 네.
조금 쉬다 올까요?
담배 타임하고 오세요.
<clears throat> 저 기지조 삼진 같이 잡아줄게요.
네. 철벽 되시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잡아볼게요.
잘못된 대상이 대상이었습니다.
전차만 푸시고 올라가세요.
예. 기지조 척척 드릴게요. 삼십 초 후에 목 나와요. 아, 못 보게고, 못 보게고, 벽으로 잠깐 빠질게요.
엄마야.
음.
<clears throat>
한 번부터 잡아주세요. 사 번이요.
기지조 이 층 올라갈게요.
네.
이거 잡아주고 가요.
감사합니다. 전차 보실게요.
내 머리에서 물 찌구나.
뒤에 사진 봐줬어요.
빠르게 이동할게요. 애드 나셨네요. 애드부터 잡을게요.
자, 내려갈게요.
요거 뒤에 몹 두 마리.
십오 분 십이 초.
웨이브 잠깐 대기요. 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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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요.
기지 좀 들어갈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이게 다들 완이죠? 예.
음.
<laughs>
아.
이 층 올라갈게요. 그, 왜 기지조님, 저기 뭐냐. 돼지킹님! 호범님 바꿀게요. 돼지킹님 기지조에서 있으시면서 풍, 풍 드리세요.
음.
흑염소님 웨이브 오세요.
음.
다파티 해골징 쪽이요. 한 파티 반대요. 밑에 있을게요.
자, 지금 품 올려주세요, 기지조.
돼지킹님 버렸어.
우리는 풍이, 풍이 없는 것이요?
감사합니다.
응?
<laughs> 우리는 풍이 없는 것이요?
잠깐만. 자, 타경님 저랑 바꿔, 에이, 일로 오세요. 받았나 벌써? <laughs>
대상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나 또 죽으라고 한 손을 걸어놨네? <laughs>
이거 어글자 누가 볼지 몰라요? 어글 드신 분 비싼 자 쪽으로 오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어그로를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자파티님들은 방스킬까지 푸시고 파시고 딜 들어가세요.
자, 대자킹님 어글이, 대자킹님. 대자킹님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어글 드세요. 응? 아, 데이지킹이구나.
돼지.
아, 시간 애매한데.
어.
쫄라, 쫄라 오겠는데?
쉬세요. 앉아요. 어, 자파티 계현님 들어가세요. 수성도 복귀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노안이라 잘 안 보여요.
뭐가 튼튼한데? 뭐, 먹을 만한 거 없나?
좋다.
어글 바뀌었어요, 수염님.
내려갈게요. 하이 삼 번 잡으세요.
자, 좀 있으면 강습 나와요. 강습.
기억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신속 올리세요. 웨이브님들 스킬 있는 거 다 쓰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나 까도 돼요? 아까 활 뽑았는데?
혼자 아무나 까요.
<laughs> 또 손 댔어.
또 뚜껑 나올 것 같다.
이번엔 못 뽑을까요?
아,
오! 오! 뽑았어!
뭐, 창?
대박.
창?
죄송합니다. 킨지님 축하드려요.
아,
야, 여자친구분 데리고 오시더니 먹여주고 가네.
나 이쁘죠?
아, 안 이뻐, 너.
어, 왜?
근데 창고에 현악기 한 세 개 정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저 오늘 무기 겁내 잘 뽑아요. 됐나?
우리도 무기 많이 나왔거든요.
오빠 나 아까 좀 전판에 활 뽑았고 내가 엊그제 거뽕 뽑고.
영웅 치유공, 치유 거죠?
예, 예.
영방은요 오빠?
호버거.
음, 음, 캐릭터 완전 저 죽었네. <laughs>
응? 나 영모 굴린 기억이 없는데 나는?
아직, 아직 안 굴러갔어요.
어,
아직 안
그러니까요.
아직 안 골랐어요.
굴렀어.
근데 지역모 치울 거라고 봤, 많이 봤는데 엄청 많이 굴려, 굴리셔 이러는데?
아,
아직 안 굴렸어요.
아까 마보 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처음에 그거 마, 마력부여 그거 같은데?
어, 마력보여요.
먹었어?
나가지 말고 계세요.
바쁘신 분은 나가셔도 돼요. 남으면 제가 쓰레기 치우고 갈게요.
아싸 굴리기 영물도 맞출.
팔백십일 일.
아씨 오백 단이야.
뭉지가 먹나요?
그럴 듯.
두둥, 두둥. 아, 예언님이 드셨어.
에이.